아, 사랑하는 우리 청춘.
어느 청춘은 나는 아직
하나, 둘, 셋, 넷. 서른 축하합니다. 서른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청춘. 서른 축하합니다. 서른아 축하해.
오늘 파티는 서른 살을 앞둔 스물아홉 살들만 모여서 서른을 맞이하는 파티를 한다.
어. 어.
야, 근데 이거 이거 저, 잠깐만, 명찰인데 이거 우리가 우리가 해야 되는 거네?
이게 이 생각보다 그
야, 큰일 났다. 야, 시간이 없어.
현재 시간 삼십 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이 파티를 어떻게 이렇게 이런 이런 하는 이유가 뭐야? 나는 그게 제일
아, 이게 우선 선영이 어떻게 생각했는지 모르겠는데 나는 선영이랑 잘 맞아, 솔직히.
맞아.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그러니까 놀고 이런 거에 있어서 우리 엠비티아이도 똑같거든.
약간 여자 성향에서 남자 남자.
이렇게 삼십 명씩이나 초대한 게 최대 인원이야 혹시?
아니, 우리 우리 육십 명도 있어.
저거 오십 명이지. 육십 명이야.
거의 육십, 육십 명 가까이 됐지.
힘든 게 힘들었던 게 연말에 우리랑 동갑인 애 그리고 솔로인 애들만 오는 건 아닌데 약간 어쩔 수 없이 연말이니까 솔로밖에 안 되잖아.
맞아, 맞아.
그 삼박자를 다 채우기가 너무 힘들었어.
맞아, 맞아. 긴장, 긴장.
기대되는 거 있어? 이번 파티 기존과 다른
어. 아, 나 진짜 다 친구였으면 좋겠다, 진짜. 오바야? 가능해?
아니?
약간 동아리처럼.
아, 설마 애들이 깜짝 선물 준비했으려나?
절대 안 했어.
지금 지금 몇 분 남았어?
원칙상 사 분 남았지만 사람들이 안 올 것 같기 때문에 삼십사 분 남았다.
아.
<laughs>
이게 사실 파티 준비할 때 항상 뭔가 이렇게 기, 이렇게 애매할 때 와. 갑자기 이런 인터뷰 하거나 약간
어?
제일 긴장되는 시간. 사실 일곱 시 오 분에
약간 우리가 빨리 와달라고 인스타에 빨리 재밌어 보이는 자식 두 개.
나만 영상 하나 찍어주겠네?
아, 제발 질문 번호 좀 버려줘, 제발. 어, 지긋지긋해. 아니, 얘 삼십 분 전에 범준이랑 낙성이었는데?
어떠? 어떠 어떠?
진영이? 어, 일 등이에요.
아 진짜?
어,
아, 근데 너무 늦어가지고.
성함이 아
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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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Oh my god.
누구지?
아, 어, 우연이 아니야, 우연이?
어, 저기서부터 앉으시면 돼요.
아, 빨리 빨리. 이, 이.
이지수. 네.
뭐 이상한 거 아니야?
어.
나는 처음이 더 떨린다는 게 애들이 아직 다 안 왔잖아. 그러니까 더 약간 긴장되는 거야. 근데 애들 오면은 사실 자기들끼리 다 알아서 해. 그래가지고 또 뭐 지들끼리 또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고 또, 또 그거 보는 맛도 있어.
아.
내가 물론 첫 밑그림은 그리지만 약간 알아서 색칠해 나가잖아. 이렇게 같이 하는 게 그래서 좋은 것 같아.
아.
어, 집중의 박수를.
아, 저희가 공지할 게 있어가지고 공지를 할 건데, 저희가 곧 삼십을 맞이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하는 파티잖아요. 저희는 거대한 삼십 세계관이 저희의 컨셉이에요. 그러니까 삼십에 맞춰서 뭔 이벤트들이 있는데, 일단은 가장 먼저 첫 번째, 저희는 삼십 분마다 로테이션을 할 거예요. 그래서 좀 자리를 자주 바꿀 수도 있다. 근데 왜냐면 다 같이 친해지려면 빨리 많이 자리를 바꿔야 되는 게 납득하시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벤트는
저희가 맥주 마시는 수를 카운트해서 육십 잔부터 육십, 구십, 백이십, 백오십 이렇게 경품 추천을 한 번씩 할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네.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육 테이블로 자기 번호 알죠? 자기 번호대로 앉으면 되고, 지금 올릴게요. 여러분, 일, 이, 삼, 사, 오, 육으로 앉아주세요.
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야, 이거 나 이거 다 찍었어. 야, 야.
아, 좋아.
아니, 그래도 나는 아이비가 더 좋아.
반숙. 반숙. 근데 결국 우리도 마시네. My name is 정훈 플러스 에너지. 에너지. I'm your energy. 나 에너지 쪽, 에너지 플랜트 쪽 신사업 개발. 그러니까 새로운 새로운 사업을 개발한다라는 것 자체가 어 갑자기 어떤 이상한 이슈가 터졌을 때 내가 이걸 해결해내는 게 스스로 자부심을 느껴. 그리고 재밌어. 그 과정이 재밌어. 그렇게 재밌게 일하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짠, 짠, 짠.
선영이나 예승 이런 파티 오면은 나 말고도 되게 다양하게 사는 친구들이 많아. 뭐 취업을 했든 아니든 대학원에 다니든. 근데 그런 게 되게 나한테 주는 그 인, 인사이트가 되게 커.
인사이트.
할게요. 이십 번!
아, 나 십일 년이야.
하나, 둘, 셋.
오늘 화끈하게 기부하겠습니다.
어떻게 쓸 거야? 그 여기에 기부해도 돼. 그러니까 이 자리에 기부하겠다 하면은 아니 뭐 상쾌환을 사서 뿌리겠다. 아니, 이름 바꿀게 상쾌환으로.
아, 사랑하는 우리 청춘.
우릴 끌어안던 그 밤은 다 어디 갔을까? 그저 여름밤의 꿈인 걸까?
현재 너 서른 살에 제일 기대되는 게 뭐야?
나는 서른 살에는 조금 더 어, 사람들이랑 잘 편안하게 어울리는 법을 배울 수 있을 것 같아.
그 시작을 오늘 함께 했네. Let's go!
그래서 이렇게 좋은 기회를 만들어줘서 너무 고마워.
해보자.
그냥 열심히
나는 뭔가 성취해냈을 때 정서적 안정을 느끼는데
근데 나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랑 잘하는 게 약간 다르면 어떡해 이러잖아. 근데 나는 그게 일치하는 것 같아. 그거를 이제야 알았어. 아, 내가 뭐를 좋아하는구나 라는 걸 땅땅 내렸을 때, 아, 나는 이걸 진짜 좋아하고 나는 이걸 하고 싶구나라는 걸 인지했던 그 순간? 그때가 좀 나는 가장 행복한 것 같아.
근데 진짜 멋있는 것 같아. 아, 나는 그런 걸 못 찾은 것 같아.
아, 진짜?
원래는 그냥 축구를 했었거든. 엘리, 엘리트 스포츠?
어.
하다가 근데 재능이라는 면에서는 더 큰 사람들이 많더라고. 그러니까 내가 오수를 했거든? 일칠, 학번이 십칠이야.
그냥 첫 수능부터 오수를
어, 맞아. 근데 지금 와서는 이게 맞는 길인지 모르겠어.
아,
어, 그런 생각이 들어. 뒤처진 것 같아.
합주를 했어. 밴드 합주를 했는데 그 밴드 합주를 같이 하는 친구들이랑 성격이 너무 좀 잘 맞아서 같이 술도 먹고 신나게 놀았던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 아, 근데 나는 삼십 대는 <laughs> 좀 뜬금일 수 있는데 가정을 일구고 싶어.
어.
어?
어, 나 가정을 일구고 애를 키우면서. 응.
나도 나 애 백 명 나 애, 애기 엄청 좋아해.
어. 축구단 만들 거야?
어?
그럼 우리 풋살 모임에 가입할래?
아, 미안. 애기 의사들을 좀 물어봐야 돼.
근데 솔직히 서른 살에 기대되는 건 없는 것 같아.
전화해줄까?
그냥 아, 막연한 두려움이지 우리한테는.
아, 이거는 가장 행복했던 기억하고 삼십 대가 되면서 하고 싶, 하고 싶었던 거하고 정반대인 것 같아.
어.
가장 행복했던 기억은 가족들과 함께했던 순간인 것 같아.
예를 뭐, 뭐가 있었는데?
솔직히 진짜 별거 아닌데 내가 직장에 취업을 하고 월급이 나온 다음에 가족들하고 같이 처음으로 그냥 영화관에 갔던 일? 처음이었어. 이제 삼십 대가 된 이후로 하고 싶은 건 가족들과가 아닌 내 개인의 힘으로 자취를 하고 싶고, 내 개인의 힘으로
어, 자취.
차를 사고.
어, 차를 사고, 내 개인의 힘으로 내 이성 친구와 결혼을 꿈꾸고 한 연애를 하고, 이십 대 이전은 내
좋다. 아...
가족.
가족과 함께 하고 싶었고, 내 삼십 대 이후는 내 개인의 힘으로 성공하고 싶었다.
근데 원래 나는 서른이 되게 특별하다고 생각하지를 않았어, 애초에. 그냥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되는 거지. 뭐 그게 엄청 큰 의미를 지닌다 생각하지는 않았거든. 근데 막상 돼보니까, 되기 전 아직 안 됐는데 막상 돼보니까 어 이거 생각보다 되게 나의 마음가짐에 큰 차이를 주는구나 이런 느낌이 있더라고. 왜냐면은 그 전에는 연애를 하더라도 되게 그냥 진지하게 연애를 해야 한다는 생각이 없었는데 내가 서른이라 생각을 하니까 뭔가 진지하게 해야 될 것 같은 거야.
이제
부모님도 나한테 약간 손주를 <laughs> 가져야 한다거나, 어, 근데 뭐 손주를 가져야 한다거나, 어, 그래가지고 요새는 약간 나도 내 자신에 대해서 약간 스스로 물어보고 있달까?
바로 나왔구나. 약간 결혼에 대한 너가 그게 있네.
아, 내가 너무 아니, 어, 내가 너무 안일하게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아직 뭐 정한 건 없고. 약간 그냥 건강?
건강해야겠다. 운동을 많이 해야겠다.
지금도 많이 하잖아.
지금 더 많이 해야지, 더 많이 해야겠다.
서른 때는 더 많이?
근데 그렇게 생각한 이유가 있어? 뭐 운동해야겠다라고 뭔가.
건강 안 하니까 많이 다들 고장이 나더라고. 일적으로는 뭔가 딱히 얻을 거는 제한적인 것 같고 내가 해, 하는 만큼 나오는 건 운동밖에 없는 것 같더라고.
행복했던 기억. 애들하고 여행 갔을 때?
고등학교 때?
스물세 살 도쿄.
오.
그때 이제 자유롭게 노는 게 되게 좋았거든.
음.
약간 타지에서.
어.
만약에 삼십 대는 그거지. 이제 우리가 나이가 이제 좀 있잖아. 그러면 이제 결혼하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음.
난 제일 행복했던 건 난
교환학생 알지?
어.
나, 나도 솔직히 교환학생 핀란드에서 했거든. 근데 좀 행복했어. 그지? 너무 좋았어. 공부 안 했잖아. 맞아. <laughs> 나 놀았거든. 내 인생 이때 공부를 완전히 손을 놔버린 게 처음이었지, 그지?
맞아, 맞아.
아.
그래서 맨날 여, 내가 가고 싶다 맨날 여행 가고.
어, 나는 추워서 안 갔어.
근데 나는 약간 생각한 게 나는 아직도 이렇게 철이 없는데 내가 서른이 돼도 되나? 약간 그런 느낌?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좀 더 어른이 아닌데 좀 더 어른이 되어야 하는 기분?
어,
약간 그런 게 있었어. 뭐랄까 그래도 뭔가 내가 얕보이진 않을 것 같아.
아, 이제 그래도
나는 일하면서 어 맨날 그 환자들 나이를 물어봐. 선생님 나이가 어떻게 돼요? 그러면 음 생각보다 많아요. 그러면 몇 살인데요? 상상 그 이상? <laughs> 근데 이제는 약간 그 당당하게 말할 수 있다. 서른. 어 서른. 저 서른 넘었 저 삼십 대예요. 약간 이렇게. 저 나이 많아요.
점점 더 멀어. 빨리 불러, 같이 불러줘.
집중.
나 취했어.
자, 한마디 해. 그냥.
집에 갈게. 나 진짜 행복했어.
그냥 파이팅 하겠습니다.
행복했어. 집에 갈게.
하나, 둘, 셋, 넷.
서른 축하합니다. 서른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청춘 서른 축하합니다.